물만 마셔도 살 빠지는 방법 5가지. 1. 레몬수. 레몬 속 비타민C와 구연산이 지방 분해를 촉진하여 체중 감량을 돕는다. 체내 독소 배출을 돕고 공복에 마시면 신진대사를 활성화하는 효과가 있다. 식사 전 마시면 포만감을 주어 과식을 방지하는 효과도 있다. 2. 오이수. 오이는 수분이 풍부하고 이뇨작용을 도와 체내 불필요한 수분과 노폐물을 배출한다. 붓기 제거와 함께 몸을 가볍게 하는 효과가 있어 다이어트에 도움을 준다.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지방연소율을 높이는 효과도 있다. 3. 생강수. 생강은 체온을 올리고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만들어 지방연소를 돕는다. 특히 추운 날씨나 운동 전후에 마시면 지방연소 효과가 극대화된다. 4. 녹차. 녹차에 포함된 카테킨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효과와 지방분해 촉진 기능이 있다. 하루 두세 잔 마시면 체지방 감소와 함께 신진대사 활성화에 도움을 줄 수 있다. 카페인이 포함되어 있어 운동 전 마시면 체지방 연소 효과가 더욱 상승한다. 5. 계피물. 계피는 혈당을 조절하여 인슐린 수치를 안정화시키고 식욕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는 것을 방지하여 폭식을 예방하고 다이어트 효과를 극대화한다. 몸을 따뜻하게 해 신진대사를 높여주는 효과도 있다.